울산을 대표하는 기업인 현대자동차와 현대중공업이 급속도로 바뀌는 사업 환경에 대응하며 새로운 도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의 도전은 울산 경제와 직결돼 있는 만큼 어떤 성과를 가져올지가 큰 관심입니다. 이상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자율주행차 애플카 생산과 관련해 애플과 협의를 하지 않고 있다고 밝힌 현대차. 올 1분기 안으로 울산 공장에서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E-GMP를 통해 아이오닉5 출시를 앞두고 당분간 전기차에 주력하며 독자 행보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자율주행차 등 미래차 개발은 애플이 아니더라도 다른 정보통신 기술업체와의 협력은 피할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우수한 기업과 성공 사례, 그러니까 협력 사례를 발굴해 발표한다면 이번 문제를 충분히 단기간에 극복하면서 새로운 성장 기반을 강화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한국조선해양 지주에 포함되면서 2019년 비상장 회사가 된 현대중공업은 올해 안으로 기업 공개를 추진합니다. 신주 20%를 발행해 1조 원의 자금을 조달해 친환경과 미래선박 개발에 본격 뛰어듭니다. 또 예정대로 대우조선 인수가 상반기 내로 마무리되면 과당 경쟁을 피하고 올해 세계 선박 수주 경쟁에서 독보적인 자리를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동차와 조선은 비단 개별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협력사도 많은 데다 울산 제조업 생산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30%에 달해 지역 경제 부침과도 직결됩니다.
이러한 사업 전략이 성공적으로 추진된다면 새로운 산업 생태계 조성은 물론 세수 확보와 고용 창출 효과 등 실질적인 지역경제 활성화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새로운 도전에 나선 자동차와 조선이 지난해 부진을 딛고 올해 반등하며 울산 경제 회복을 이끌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이상준입니다.